자, 우리 요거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내부 집단과 동일하게 만들려는 우리의 경향, 뭐 이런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내 집단에 있는 구성원을 선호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라는 거죠. 자, 연구를 봤어요. 자, 이 사람과 이 동료들이죠. 요 대학에서 자, 보여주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뭘 보여주었냐면 our tendency. 여기서 이제 키워드가 등장하죠. 우리의 성향입니다. To identify with. 그죠? 여기서 보시면 알겠지만 identify라는 건 동일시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꼭 뭐 밝혀내다 이런 뜻뿐만 아니라 비슷하게 동기화하는 거죠. 여기서 보시면 알겠지만 in group은 집단 내, 내 집단입니다. To a large degree begins in infancy. 자, 이러한 경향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언제부터? Infancy. 되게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유아기부터. And may be innate. 심지어는 선천적일지도 모른다. 라는 그런 경향을 보여주었다. 자, 첫 번째 문장에서 사실 말 다 했죠. 그죠? 근데 여기서 보시면 알겠지만 to a large degree 같은 경우는 상당 부분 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계속 볼게요. 자, 그녀와 그녀의 팀이 took a bunch of 5-month-olds, 되게 많은 애들이죠. 그죠? Bunch of 같은 경우는 사실 여러 명, 무리를 뜻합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took이라는 동사 1번. 근데 여기서 보시면 whose 누구냐면 families only spoke English. 영어를 사용하는, 영어만 사용하는 가족들의 아이들이죠. 이거 소유격 관계 대명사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당연히 시험 문제 출제됐을 때 뭐 who라든지 뭐 which, 물론 말도 안 되는 거지만 이런 것들은 절대 들어갈 수가 없겠죠. 자, 그리고 나서 보여주었다, 병렬 구조죠. Showed입니다. The baby's two videos. 자, 두 개의 비디오를 보여줍니다. 자, 하나의 비디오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서 one 잘 보셔야 돼요. 자, a woman was speaking English. 첫 번째 이 영상에서는 여성분께서 영어를 쓰고 있었죠. 자, in the other. 요거 되게 중요합니다. Other죠. 다른 곳에서 in the other. 자, a woman was speaking Spanish. 이렇게 언어가 지금 달랐어요. 괜찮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보시면 then 그리고 나서 they were shown 보여졌다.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이거 수동태 되게 재밌거든요. Were shown. 왜냐면 우리가 원래 show라는 요 동사가 누구누구에게 무엇을 보여주다라는 기본적인 사형식 형태를 띠고 있는데 이게 목적어가 남죠. 두 개나 되니까. 그러니까 수동태가 돼도 a screen이라는 직접 목적어가 남는 거예요. 되게 중요하죠. 수동태 뒤에 명사가 남는 건 보통 사형식이니까. 자, with both women side by side not speaking. 말은 안 하지만 그 영상에 나왔던 여성분들 두 분 다 나와요. 자, in infant psychology research, 이런 유아 심리학 연구에서 standard measure, 표준 측정 또는 뭐 표준 척도 for affinity or interest, 관심이나 애착 요 단어 잘 기억하셔야 돼요. 바로 attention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애기들한테 우리가 표준 척도, 관심의 표준 척도는 바로 주목이에요. 주목. 애기들이 주목하면 아, 관심 있구나. 이게 기준이라는 거죠. 자, 애기들이요. will stare, 계속 오랫동안 쳐다본다는 거죠. At the things that they like more. That 생략된 거 보이시죠? 그렇죠? 그러니까 애기들이 오래 바라보면 관심 있는 거예요. 왜? 주목하고 있으니까. 자, 이 연구에서 애기들이 쳐다봐요. 영어 말한 그 여성분을 더 오랫동안 쳐다봐요. 자, 다른 연구에서 역시나 마찬가지 other studies, 요거 복수 명사인 거 아시죠? 그렇죠? 자, researchers have found, 또한 발견했대요. 뭘 발견했냐? 애기들이 더 많은 가능성이 있대. Take a toy. 장난감을 받을 확률이 높아요. 근데 그냥 장난감입니까? 제공된 장난감이죠. 보시면 알겠지만 과거 분사입니다. 이거 ing 안 되죠. 사람에게. 근데 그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같은 언어를 쓰는 사람에게 장난감을 더 많이 받았다라고 얘기합니다. 신기하죠, 그죠? 애기들이 딱히 뭘 아는 게 아닌데. 그러니까 이 과학자들은요, routinely cite, 반복해서, routinely 대신에 repeatedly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cite는 인용하다라는 뜻입니다. 이것들을 and other experiment as evidence, 증거로서. 여기서 built-in이라는 건 내재된, 아까 보셨던 innate의 동의어입니다. Evolutionary preference for our own kind 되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내재된 이런 진화론적인 선호인 거죠. 우리와 같은 종류에 대한. 이렇게 이해 가십니까? 괜찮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정리를 한번 해보면 자, 아이들의 훨씬 더 호의적인 반응 to those, 사람들이죠. 어떤 사람들입니까? 친숙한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에 대한 호의적인, 이거는 플러스 개념이라는 뜻이죠. 는 보여주죠. 요거 대신에 우리 demonstrate that, 뭘 보여줍니까? There can be an inborn tendency. Inborn 대신에 쓰는 게 아까 어떤 거였어? Built in 이라는 표현이랑 그 다음에 innate, 요거 두 개였죠. 경향입니다. 내 그룹에 있는 구성원들, 내 집단에 있는 구성원을 선호하는. 왜냐면 내 집단이라는 게 바로 같은 언어를 공유하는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선천적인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지문입니다.